Holding on to what I know, to everything I've learned, what is real and fabricated. What is wrong? What is my problem? How can I get out of this world that I created? Fighting the storms in my head, don't know where I have been. I'm alone, no one to turn to, no one understands. Shit's too complicated. Away, and I feel like I am someone else. Away, and I feel like I don't know myself, no. Away, and I feel like I don't know my name. And I don't want to live this way. I don't wanna keep on wasting a life.
쪽 부츠 안에서 발목이 계속 이렇게 꺾여 있는 상태가 유지할 수 있게끔 이거 많이 신경 써주시고, 그래서 지금 이제 미들턴 사이즈로 타실 텐데 그 동작을 엣지 세팅 동작하고 프레스 동작을 그 같이 하시면 안 돼요. 스키 짧다 보니까 턴 들어갈 때 한 번에 기울어가지고 한번 밟으려고 하는 게 많은데, 그렇게 하시면 자꾸 힙이 자꾸 먼저 안으로 떨어지면서 안쪽 발에 하중이 많이 실리거든요. 그래서 그 엣지 세팅 하실 때는 턴 전반에는 정확하게 포지션 잡은 상태에서 정확하게 양쪽 무릎을 이용하셔가지고 양쪽 스키 엣지각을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그냥 pole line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딴 거 하지 마시고. 그래서 pole line까지 들어간 상태에서 pole line부터는 힙을 서면 좀 낮춰주면서 프레스 하셔가지고 스키 하중이 많이 실리게. 자, 그래서 보면은 전반에, 전반에 이제 엣지각이 뭐가 전반에 이제 몸의 기울기가 크면은 턴 후반에는 몸이 서요. 왜냐면 전반에 우리가 떨어질 때 몸의 기울기 많이 주면은 스키하고 중심이 멀어지기 때문에 내가 이제 다시 바깥발에 하중을 실으려고 몸을 이렇게 세우는 동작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전반에는 스키를 멀리 보내거나 몸을 기울이면서 하중이 안쪽 발에 실리지 않게끔 주의를 하셔야 되고, 턴 전반에는 그냥 몸 아래에서 양쪽 무릎만 이용하셔가지고 아까 엣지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힙을 낮춰주면서 하체의 각을 깊게 만들어줘야 되는 구간에서 구간은 pole line부터 턴 후반까지. 그래서 전반에 기울고 후반에 쓰는 게 아니라 전반에는 그냥 세팅만 하고 들어가고 pole line부터 프레스 해가지고 후반에 이 하체의 각을 깊게 탈 수 있게. 그래서 우리가 프레스 타이밍을 항상 양 스키의 top이 pole line을 들어가는 시점부터 이제 스키를 프레스를 밟아줘야지만 내 몸 밑에 스키가 있는 이제 프레스 구간, 이제 턴 후반부, 턴 후반에는 내 몸 밑에 스키가 있기 때문에 이게 밟히는데, 턴이 끝나 전반 들어갈 때는 크로스오버 되면 스키는 여기 있고 내 몸의 중심이 밑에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힙이 떨어져 버리면 스키 떨어져요.
그럼 바깥발에 하중이 안 실리고 안쪽 발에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턴 전반에서는 할 게 없어요. 턴 전반에는 정확하게 양쪽 무릎을 이용해서 엣지를 걸고 그냥 걸린 상태에서 그냥 폴 라인까지 그냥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고 양스키의 top이 폴 라인 들어가면서부터 프레스를 해줘야지만 스키가 밑에 본 상태에서 힘을 써야지만 스키 앞에가 휘어지거든요. 이렇게. 근데 옆면을 본 상태에서 프레스하게 되면은 이게 안 감겨요. 그러니까 다 터지는 거예요. 흔들리고 이렇게. 턴이 끝나고 세팅을 쓰면은 폴 라인 들어가까지 기다리고 폴 라인을 이제 스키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프레스 하셔가지고 갑자기 우리의 스키가 이 턱부터 여기까지 이게 많이 힘을 받는 느낌처럼 꽉 휘어진 느낌.